아, 얘가 높아지네? 잠깐만.
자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! 한 번 더.
세워. 어. 잘 세워봐. 오케이.
아, 힘드네, 내가 되게. 오케이! 아, 힘들다, 되게.
<laughs> 야, 나 되게 편하다.
<laughs> 자, 언니 입장에서 가운데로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! 이상하네. <laughs> 야, 기분 탓이겠지? 언니가 말한 뚜껑 너머로?
두꺼네. 어.
어우, 언니 얘네 좀 오래된 놈인데?
아, 너무 무거운 애들은 잘 안 깨지는데 괜찮아. <laughs> 조심해. 잡아! <laughs>
이게 진짜. <laughs> 나 선발전 준비해야겠다. <laughs> 화이팅! 오케이! 역시.
이제 네가 해봐. 내가 언제까지.
이게 더 편할 수도 있어. 언니. 그냥 가운데. 올려서. 이것도 내가 해. 그냥 가운데.
어? 나를 부셔.
아유, 아. 제가 뺏어 갈게요. 이거 나한테 우이 것 같아.
아니, 옷도 없어.
제대로 해야겠다.